5일 동안 특별 새벽기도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사도신경을 고백할 때 항상 이렇게 말하지요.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라고 우리는 고백합니다. 사실 본디오 빌라도는 그렇게 유명한 사람이 아닙니다. 놀라운 일을 한 것도 아니고 대단한 업적을 남긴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그는 지금 오고 오는 세대에 매우 유명한 사람이 되었지요. 우리는 일주일에 한 번, 두 번, 여러 번, 지금 수천 번 사는 동안 일평생 예수님 오실 때까지 본디오 빌라도는 유명한 사람입니다. 오늘은 본디오 빌라도의 재판과 관련하여 예수님의 독특한 죽음을 한번 보려고 합니다. 성령님이 도와주셔서 우리 모두에게 유익한 시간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먼저 빌라도의 재판에는 두 가지 특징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빌라도의 재판은 위로부터 하늘에서 준 권한으로 이루어진 공적 재판이라는 사실을 먼저 기억해야 합니다. 하늘에서 준 권한으로 이루어진 공적 재판입니다. 보십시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위에서 주지 아니하셨더라면 나를 해할 권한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없습니다. 위에서 권한을 주신 겁니다. 하늘 아버지께서 예수 죽일 권한을 빌라도에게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꼭 이런 거죠. 본디오 빌라도의 재판정이 있습니다. 여기 하나님의 재판정이 여기 있습니다. 두 개의 재판정이 여기 있는 거죠. 본디오 빌라도가 예수를 향하여 너는 유죄, 십자가 사형이라고 언도할 때 하나님도 틀렸다가 아니라 맞다. 그래, 너 예수는 반드시 죽어야만 해 라고 하늘에서도 하나님도 예수님을 사형이라고 언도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같은 겁니다. 공적 재판입니다. 빌라도의 재판을 보고 아, 그거는 불의한 재판 아니야? 그렇지 않습니다. 말씀을 보시면 위에서 권한을 주셨기 때문에 하신 공적 재판입니다. 김현수 목사는 자신의 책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강해에서 이렇게 이것을 설명합니다. 빌라도에게 예수님께서 정죄를 받으신 것은 하나님께서 빌라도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빌라도의 입을 통해서 심판하셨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정죄하고 형을 다 살게 하셨습니다 라고 분명히 얘기합니다. 여러분, 본디오 빌라도의 재판은 하늘에서 준 권한으로 이루어진 의롭고 공적인 재판입니다.
그런데요, 두 번째, 이 재판에는 두 가지 판결이 존재한다는 독특함이 있습니다. 판사인 빌라도는 분명히 예수님을 십자가에 넘겨주는 판결을 내립니다. 사형. 그런데 동시에 또 다른 판결도 내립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그에게서 아무 죄도, 같이 읽습니다. 6절입니다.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친히 데려다가 십자가에 못 박으라. 나는 그에게서 죄를 찾습니까? 못 찾습니까? 못 찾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지금 고소해서 지금 이 고소건으로 재판을 받습니다. 그러므로 로마 공권력과 총독 빌라도는 목숨 걸고 최선을 다해서 죄를 찾아야 합니다. 그런데 찾았더니만 없습니다. 두 번이나 반복합니다. 판사인 내가 보니까 없다. 죄가 없다. 무죄다. 확실하다. 그런데 빌라도는 유죄 판결을 내립니다. 무죄와 유죄를 동시에 내린 거죠. 이건 빌라도가 나쁜 놈이고 이건 빌라도가 우유부단한 놈이어서 이렇게 한 것이다. 그걸 지금 성경은 강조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본디오 빌라도의 재판정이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것은 예수님의 아주 독특한 죽음, 예수님의 죽음이 독특한 성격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무죄이신데, 분명히 무죄이신데 유죄 판결을 받고 십자가라는 극형에 처했다라는 것을 지금 강조하는 거죠. 여러분, 이 두 가지를 다 기억하셔야 합니다. 공적인 재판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무죄이신데 유죄로 극형을 받으셨습니다. 이 독특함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럼 여러분, 예수님은 왜 무죄이신데 유죄 판결을 받아야만 했습니까? 아니, 무죄면 무죄지. 죄 없는 자를 왜 죽입니까? 죄 없는 사람을 우리가 유죄라고 얘기하면 우리도 억울해하지 않습니까? 왜 이런 억울한 죽음, 왜 이런 불합리해 보이는 이런 일을 당하셔야만 했습니까? 그 이유가 바로 우리는 잘 알죠. 함께 읽겠습니다. 이것 때문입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예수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이십니까? 예수님이 유죄 판결을 받아 찔리고 상하고 징계받으시고 채찍질 당한 이유는 바로 우리의 평화와 우리의 나음 때문입니다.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 때문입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법정에, 재판정에 우리가 서면, 우리가 그곳에서 재판을 받으면 무조건 우리는 유죄거든요. 우리는 무조건 영원한 지옥행이거든요. 여러분, 다시는 기회가 없고 다시는 살 소망 없고 완전한 절망뿐입니다. 우리는 절망 속에 살아가야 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를 이 깊은 절망 속에 두시고 싶지 않으셔서, 두실 수 없어서 우리 대신에 무죄이신 예수님이 우리 죄 다 짊어지시고 유죄 판결을 받으셨다는 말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이 싫다 했으면 어떡하실 겁니까? 예수님이 그게 싫어, 내가 왜 십자가 져야 돼? 라고 하셨으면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바로 그 십자가에 달려 하나님의 그 맹렬한 진노를 다 받아 찢어 죽어야 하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무죄이신 예수께서 우리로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라고, 우리로 모든 어둠을 벗어나 나음을 입으라고 우리 대신에 십자가에서 죽으셨음을 꼭 믿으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을 드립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십자가를 보면서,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이 세 가지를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첫째는 분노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죄에 대하여, 죄인을 향하여 진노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는 반드시 십자가를 보면서 가장 먼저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얼만큼 진노하시죠? 하나님이 얼만큼 분노하시나요? 아들이지만 아들마저도, 사랑하는 아들마저도 죄를 짊어지는 순간, 아들마저도 죄를 짊어지는 순간 그토록 고통스럽고 그토록 잔인하게, 그토록 수치스럽게 죽이실 정도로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십니다. 하나님은 죄인을 맹렬하게 미워하시고 죄인을 향하여 돌진하시는 분입니다. 찢으시는 분입니다. 그 하나님이 지금도 여러분 우리를 보고 계십니다. 죄를 미워하시는 하나님이 지금 우리 보고 계십니다. 죄를 미워하시는 그 하나님이 지금 이 땅을 보고 계시다는 말입니다. 유심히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 눈앞에 숨길 것 없는데, 단 하나도 숨길 것 없는데 다 드러납니다. 하나님 눈앞에 지금도 보고 계십니다. 그러니 지금 우리와 지금 이 땅은 안전할까요? 아니면 매우 매우 위태로울까요? 여러분, 하나님 밖에 있는 사람이나 하나님 밖에 있는 땅은, 이 세상은 지금 매우 매우 위태롭습니다. 이 땅은 살아볼 만하고 이 땅은 아름다운 땅이 절대로 아닙니다. 여러분, 십자가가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무서운 저주임을 안다면, 아들마저도 찢어서 죽이시는 하나님의 진노하심의 사실임을 우리가 십자가를 통하여 안다면, 여러분, 이 세상은 그렇게 아름다운 땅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아, 살아볼 만하네. 야, 살아보니 좋네. 영원히 살 것처럼 그렇게 살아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이 땅은 어떤 땅입니까? 마태복음 9장 말씀입니다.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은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이 땅을 추수해야 할 땅으로 보셨습니다. 여러분, 추수 다 하고 나면 어떻게 되죠? 알곡은 창고에 들이시고 가라지는 불에 태우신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 모른다 하는 이웃들이 여러분 옆에 계십니까? 여러분이 돕지 않으면 큰일 날 분들입니다. 그분들이 지금 몰라서 그래요. 하나님의 진노를 몰라서 그런다고요. 십자가를 보시면서 하나님의 진노하심, 하나님의 분노하심을 우리가 안다면 여러분, 우리는 그들을 반드시 도와야 합니다. 좀 더 가졌다고 부러워하거나 닮아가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게 안 된다고 샘내지 마십시오. 제발 돈 쫓아가지 마십시오. 그들은 돈 쫓아가니 그렇게 살다가 돈 열심히 쫓아가다가 나중에 어디 가려고요? 여러분, 제발 이 땅에서 오늘 만나시는 이웃들을 측은히 여기시면서 하나님의 맹렬한 추수가 시작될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그분을 잘 돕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을 드립니다. 첫 번째 십자가를 보면서 생각해야 될 것은 십자가는 과거가 아닙니다. 십자가는 역사적 사실임과 동시에 반드시 하나님 행하실 죄에 대해서 맹렬히 심판하실 하나님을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표현입니다. 이걸 기억하시고 꼭 오늘도 이웃을 돕는 우리가 되었으면 참 좋겠고요. 두 번째는 십자가를 보면서 내 죄의 결과, 내 죄의 결과가 바로 십자가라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무죄십니다. 그런데 유죄가 되셨지요. 누구 때문입니까?
너 때문이야. 저 사람들 때문이죠. 저 사람들. 쟤가 저렇게 하니까 그런 거죠. 여러분, 손가락질을 크다 할 게 아니라 내 죄 때문에, 내 죄 때문에. 나 때문에 십자가 그곳에 섰다는 말입니다. 내 죄의 결과가 십자가입니다. 여러분, 말 실수하셨습니까? 그 결과가 십자가입니다. 눈빛으로 사람을 총을 쐈습니까? 눈총이라고 그러죠. 사람 팍 찌르죠. 눈총으로도 사람 죽일 수 있습니다. 그 결과가 십자가입니다. 부부싸움 하셨습니까? 그 결과가 십자가입니다. 오늘도 사람 미워하셨습니까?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셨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많은 것들을 내 것이라고 욕심내셨습니까? 내 탐욕이, 내 음욕이, 내 욕심이, 내 더러움이, 내 욕망이, 그 결과가 바로 십자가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우리의 죄는 결코 사소한 게 아니라는 말입니다. 다들 이 정도는 하잖아. 살다 보면 그럴 수도 있지만, 그게 무슨 죄가 되나? 그건 조금 실수한 거지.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죄를 사소한 것으로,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다들 그렇게 하는 것으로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십자가를 아는 분들이 그러시면 됩니까? 우리는 그럴 수 없습니다. 나의 이 죄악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그렇게 살찢고 피 흘리셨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러므로 내 죄의 결과가 바로 십자가임을 오늘도 기억하시고 죄를 깨닫게 되시거든, 아차 하시거든, 그 죄의 결과가 십자가니까 십자가 앞에 빨리 달려가야죠. 그리고 고백해야죠. 죄송합니다. 저 때문이네요. 제가 예수님을 또 제가 지은 이 죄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겠네요 하고 엎드려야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매일매일 자주자주 십자가 앞에 달려가셔서 그곳에서 용서를 구하고 우리의 눈물의 흔적을 많이 남기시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을 드립니다. 십자가는 내 죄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래서 십자가는 정말 사랑이죠. 정말 무한한 사랑이죠. 정말 무한한 사랑입니다. 하나님이 예수께 십자가 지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 명령에 예수님은 즐겁게 순종하셨습니다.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그랬지요. 여러분, 하나님이 정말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십자가를 보시면서 꼭 알 수 있으시기를, 깨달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을 드립니다. 예수님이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바로 너 때문이다 하시는 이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를 정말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얼마나 사랑하시는데요. 그 증거가 뭐죠? 그 증거가 바로 십자가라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한번 한 목소리를 같이 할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세상을, 빨간색 거기에 자기 이름을 넣어보십시오. 하나님이 이창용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처럼이 어느 정도인데요? 이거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이 이처럼 사랑하사, 내가 너를 그렇게 사랑한다. 사랑의 증거는 하나님이 나를 언제 사랑했습니까? 난 사랑 안 받는 것 같은데요. 그게 아니라 예수님, 자, 이처럼 내가 너를 사랑한다. 이게 사랑 아닙니까? 이게 사랑이죠. 이게 사랑. 사랑은 말로 하는 게 아니라 행동을 하는 거 아닙니까? 어떤 행동하셨습니까? 십자가만큼 행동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앞에서 십자가 앞에서 십자가 아래에서 우리는 아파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내 죄 때문에 철저히 눈물 흘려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눈물 흘리시되 반드시 그곳에서 아, 내가 이런 사랑을 받고 있구나 하는 것까지 깨닫고 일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불특정 다수를 위해서 한 게 아닙니다. 십자가에 달리셔서 여러분 저를 생각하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셔서 여러분을 생각하셨습니다. 여러분을 모르는 게 아니라, 나는 모르는데 그냥 불특정 다수를 위해서 그냥 십자가 달려야지, 그게 아니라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생각하시면서, 한 분 한 분 생각하시면 2025년 지금 4월 부산에 사는 누구를 딱 생각하시면서, 그게 우리라고요. 그 사랑에 감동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을 드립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본디오 빌라도의 법정에서 예수님은 무죄하신데 유죄 판결을 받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기억하십시오. 곧 옵니다. 그걸 생각하시면서 오늘도 우리는 우리의 사명을 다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내 죄 때문에 그 일을 다 당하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를 향한 지극한 사랑입니다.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하시고 오늘도 십자가 아래에서 십자가에 감사하고 감격하고 고마워하고 주를 향하여 다시 뛰어 결단하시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을 드립니다.